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미식의 천국 상하이의 거리를 탐험하며 입안 가득 퍼지는 황홀경, 상하이 최고의 길거리 음식 탑텐을 찾아 떠나보겠습니다. 상하이는 다양한 문화가 공존하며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진 음식들이 거리 곳곳에서 펼쳐지는 곳입니다. 지금부터 미각을 자극하는 상하이 길거리 음식의 세계로 함께 빠져볼까요? 십 위. 샹젠바오. 겉은 바삭하고 속은 육즙으로 가득 찬 샹젠바오는 상하이 사람들의 소울 푸드입니다. 팬에 구워 겉은 바삭하고 한입 베어 물면 뜨거운 육즙이 입안 가득 퍼지죠. 부드러운 돼지고기와 쪽파의 조화는 샹젠바오의 매력을 더합니다. 샤오롱바오. 상하이의 또 다른 대표 음식 샤오롱바오입니다. 얇은 만두피 안에 육즙이 가득 고여 있어 작은 대나무 찜통이라는 뜻의 이름처럼 찜통에서 갓 쪄낸 따끈함이 일품입니다. 부드러운 만두피를 살짝 찢어 육즙을 먼저 맛보고 생강채를 곁들여 먹으면 더욱 풍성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팔 위. 총유반. 파기름에 볶아 고소한 풍미를 자랑하는 총유반입니다. 쫄깃한 면발과 파의 향긋함이 어우러져 간단하지만 깊은 맛을 선사합니다. 특히 출출한 저녁 시간에 따뜻하게 한 그릇 먹으면 더욱 좋겠죠. 칠 위. 다빙. 중국식 샌드위치 다빙입니다. 바삭한 빵 속에 계란, 채소, 고기 등을 넣어 푸짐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든든한 한 끼 식사로 손색 없으며 다양한 속재료를 선택하는 재미도 있습니다. 육 위. 마라탕. 매콤하고 얼얼한 맛이 일품인 마라탕입니다. 다양한 재료를 원하는 대로 골라 먹을 수 있으며 맵기 조절도 가능합니다. 얼얼한 국물에 밥을 말아 먹으면 더욱 맛있습니다. 오 위. 꿔티에. 중국식 군만두 꿔티에입니다. 바삭하게 구워진 겉면과 촉촉한 속, 육즙의 조화가 환상적입니다. 간장에 찍어 먹으면 더욱 풍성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 위. 데이면. 상하이식 비빔면 데이면입니다. 짭짤하고 매콤한 소스에 면을 비벼 먹는 음식으로 땅콩 소스와 고추기름의 조화가 매력적입니다. 면발의 쫄깃함과 소스의 풍미가 어우러져 입맛을 돋우죠. 삼 위. 샹지엔. 샹젠바오와 비슷한 샹지엔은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만두입니다. 샹지엔은 특히 아침 식사로 인기가 많으며 육즙이 풍부하여 한입 베어 물면 입안 가득 행복이 퍼집니다. 이 위. 카오야. 중국의 대표적인 길거리 음식 베이징 카오야, 즉 오리구이입니다. 바삭한 껍질과 부드러운 속살의 조화가 일품이며 얇은 전병에 싸먹으면 더욱 맛있습니다. 상하이에서도 맛있는 카오야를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대망의 일 위. 다자시에. 상하이의 가을을 대표하는 음식 다자시에, 즉 상하이게 요리입니다. 시월에서 십일월 사이 상하이 호수에서 잡은 게는 살이 꽉 차고 달콤한 맛을 자랑합니다. 쪄서 먹거나 삭힌 게를 먹기도 하며 상하이게는 상하이 미식의 정수를 보여주는 음식입니다. 자, 이렇게 상하이 길거리 음식 탑텐을 살펴보았습니다. 각 음식마다 독특한 매력이 넘치고 상하이의 다채로운 문화를 담고 있습니다. 상하이에 방문하신다면 오늘 소개한 음식들을 꼭 맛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